방 안은 고요하게 서 있고 약한 햇빛이 먼지 낀 창문을 간신히 뚫고 들어와 떠다니는 먼지를 비춘다. 두 명의 경찰관이 살균된 방에 들어서며 그들의 존재가 숨막히는 침묵을 깨뜨린다. 작은 책상 위에 흩어진 쪽지들은 인정을 갈구하는 절박한 외침을 암시한다. 한 경찰관이 무릎을 꿇고 침대 아래 작은 환기구를 유심히 들여다본다. 쪽지들에서 문장들이 떠오른다. 여기서 나는 아직 숨쉬고 있었어. 고립에 소름 끼치는 메아리. 또 다른 단편이 떠오른다. 누군가 내가 존재했다는 걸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망각 속에서 울려 퍼지는 가슴 아픈 외침. 하숙집 복도에서 김 씨는 경찰들 앞에 서 있고 그의 불안감이 고스란히 전해진다. 벗겨진 벽지가 기이한 그림자를 드리우고 김 씨는 머뭇거리며 거의 속삭이듯 말을 꺼낸다. 김 씨는 고백한다. 예전에는 젊은이 방문 틈으로 음식을 밀어넣곤 했어요. 그는 두려움이 서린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해서 자세한 내용을 이야기한다. 그는 항상 고맙다는 쪽지를 남겼어요. 김 씨는 후회가 묻어나는 목소리로 설명한다. 김 씨는 불안한 사실을 털어놓는다. 그런데 며칠 전부터 그 쪽지들이 사라졌어요. 어두운 방 안, 서준은 말로 다하지 못한 기억의 무게에 이마를 찌푸린 채 생각에 잠겨 있다. 조각난 기억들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고 각각의 장면은 그의 세상을 산산조각낸 그 끔찍한 사건을 아프게 상기시킨다. 밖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소리들이 스며들어오며 그가 멀어진 세상의 삶을 끊임없이 상기시킨다. 공기에는 슬픔과 외로움이 짙게 깔려 있어 서준의 깊은 고립감을 뚜렷하게 드러낸다. 서울의 새벽이 밝아오자 도시는 부드러운 주황빛과 분홍빛으로 깨어나며 하늘을 새로운 시작의 약속으로 물들인다. 서준은 어깨에 작은 가방을 메고 따스한 빛이 흘러나오는 집안을 등지고 잠시 실루엣을 드러내며 나는 다시 사람들 속으로 돌아가려 해. 두렵지만 누군가 내 숨결을 기억해줬다는 사실이 나에게 삶을 줬어. 단호한 발걸음으로 서준은 아침 출근길에 분주한 인파 속에 섞여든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다시 세상과 어우러지려는 희망찬 발돋움이다. 제복을 입은 경찰관들이 걱정에 찬 하숙인들 사이에 서 있고 그들의 표정에는 공기를 짓누르는 무거운 불안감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모든 시선이 작은 손글씨 쪽지에 쏠려 있다. 그 신비로운 내용이 모두의 불안과 두려움의 중심에 있다. 한 학생의 목소리가 침묵을 가르며 절박한 호소를 내뱉는다. 우리가 뭔가 해야 해요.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선 안 돼요. 작은 카페의 한적한 구석에서 서준은 긴장한 채 노트북을 펼치며 불안과 호기심이 뒤섞인 표정을 짓는다. 그는 낯선 환경에 압도당한 듯 주위를 둘러보지만 눈동자에는 희망의 불씨가 반짝인다. 카페 주인이 다가오고 그녀의 따뜻한 미소는 서준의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친절의 등불이 된다. 서준은 부드러운 표정으로 카페 주인을 바라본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더 따뜻하네요. 서준은 지역 도서관의 높이 솟은 책장들 사이에서 길을 잃는다. 그곳은 침묵과 이야기의 안식처다. 그의 손가락이 한 권의 책, 말로 치유하기에 멈춘다. 그 제목은 문학의 미로 속에서 등불처럼 빛난다. 서준은 조용한 테이블에 혼자 앉아 책장에 완전히 몰입한다. 한 구절이 그의 마음에 울림을 주고 찡그렸던 이마가 부드러워진다. 상처는 아프지만 그 틈으로 빛이 스며들면 새로운 시작이 된다. 영감을 받은 서준은 마음을 열기 시작한다. 그는 카페에서 만난 친구 미아를 찾아가 작은 미술 동아리에 가입한다. 미술 동아리에서 서준은 그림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며 조용하지만 의미 있는 방식으로 점차 다른 사람들과 연결된다. 서준은 예전 동네를 걷는다. 그의 얼굴에는 새롭게 얻은 희망과 자신감이 묻어난다. 그는 조용히 작은 그림과 편지를 문 앞에 두고 간다. 감사의 마음을 담은 작은 선물이다. 나를 기억해준 작은 친절이 다시 숨 쉴 수 있게 해주었어요. 익숙한 얼굴이 나타난다. 하숙집에서 함께 지냈던 학생이 이제는 어른이 되어 돌아왔다. 학생의 얼굴이 환하게 빛난다. 예상치 못한 재회의 기쁨이 가득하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는 점점 더 많은 젊은이들이 자신만의 세계로 물러나 주변과의 연결을 끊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로움과 고립 속에 살고 있지만 결코 진정으로 혼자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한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자 소명입니다. 그들의 상처와 두려움을 이해하고 진심 어린 관심으로 마음을 열어주는 것은 우리 사회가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가치 중 하나입니다. 이 영상은 세상에 숨겨진 젊은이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전하며 그들이 한 걸음씩 세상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음이 채워지는 작은 기적을 나눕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다가갈 때 그들은 어둠 속에서 희망의 빛을 발견하고 공동체의 소중한 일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깨워줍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법을 완성하게 될 것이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우리는 마음의 사랑을 품고 서로를 지지하며 격려하고 자비로움에 기반한 사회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힘이며 변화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젊은이들을 사랑으로 품을 때 우리 사회는 더 건강하고 온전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